먼저 이 두 개의 직선의 식을 세워봐요. 예, 두 개 다 x절편, y절편 나와 있으니까 이 직선을 구할 수 있고, 또 하나도 x절편, y절편 나와 있으니까 이 직선을 구할 수 있죠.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실 수 있으시죠? 예, 그렇게 해서 구하시고 그 다음부터가 문제인데, 자, 자 이제 일 차 변환에 이제 행렬 같은 걸 이용하는 문제인데, 제가 행렬을 이용할 수 있게 한번 정리해 볼게요. 자, 삼분의 이 엑스 플러스 y는 이. 자, 얘를 이항, 이항하면 이렇게 되죠. 그 다음에 얘도 y를 이항하고 마이너스를 이항하면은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y는 일. 얘도 이렇게 이항을 시켜보면 그렇게 나오죠. 자, 여기서 통분시켜 볼게요. 이, 이 문제에 분수가 존재하지 않으니까 통분을 시켜볼게요. 삼을 곱해보면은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육. 자, 이를 곱해보면 x 마이너스 이 와이는 이. 자, 이렇게 보시면은, 자, 옆에 뭔가 보이시죠? 옆에 나오는 이, 예, 이거랑, 자, 이제 이거, 이것을 일 차 변환을 정리를 해보시면은, 이, 자, 위에 거부터 할게요. 저 순서가 위에 거부터 나와 있으니까 이거부터 해보면은 일, 마이너스 이, 이, 삼에다가 x, y는 이, 육이다. 이렇게 식이 나오죠. 자, 얘를 위에 두고 얘를 아래에 두어서 이렇게 일 차 변환을 시켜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. 행렬로 바꿔보면 이렇게 나오죠. 자, 제가 자꾸 일 차 변환, 일 차 변환 하는데 일 차 변환이 뭔지 모르셔도 돼요. 그냥 행렬만 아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행렬을 변환시켜보면 이렇게 나오는데 위를 딱 보시면은 예, A에다가 피큐를 곱한 게 이, 육이래요. A, 여기는 마이너스 일, A 역행렬인데 양변에 A를 곱하면은 A, P, Q는 이, 육이잖아요. 이게 여기다 A를 양변에 곱하면은, 자, 이 상태에서 보면은 이, 육 똑같죠? P, Q, X, Y 좌표 맞죠? 저희가 구하고 싶어하는 X, Y 좌표가 피큐죠. 그때 A, 그때 A가 지금 이건데, 그렇게 보시면은 A는 일, B는 삼이죠. 정답입니다.